안녕하세요, 전시장입니다. 어, 저는 오늘 코로나 사태 이후 구 개월이 지난 지금 현재 파타야 어, 밤의 분위기에 대해서 찍어보기 위해서 밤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먼저 이곳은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헐리우드 나이트클럽 입구입니다. 입구. 네. 보이시죠? 클리닉입니다. 입구고, 여기가 바로 헐리우드 나이트클럽에 들어가는 입구죠. 그래서 과연 지금 현재 한국인, 중국인 많은 사람들이 찾던 헐리우드도 어떻게 바뀌었나도 궁금하고 그 분위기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밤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헐리우드 주차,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지금 현재 헐리우드는 제가 알기로는 영업을 안 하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영업을 안 하고, 아, 옆에 식당만 운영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헐리우드 주차장에 보시면 알지만 식당이 생겼어요. 식당. 노점상이죠. 아마 헐리우드 측의 주차장에 돈을 받고 차린 노점상일 거예요. 그 여기 헐리우드인데 지금 이 시간에는 이 헐리우드에 음악이 나와야 돼요. 지금 시간 여덟 시, 밤 여덟 시 사십 분, 오십 분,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음악이 나오면서 가게를 열고 본격적으로 영업은 열 시에 시작을 하는데 보시면 알지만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꺼져 있어요. 그리고 헐리우드 옆에 레스토랑이 생겼죠? 예전에 헐리우드 가라오케라고 그래서 어, 사장이 가라오케를 차렸던 거, 차렸던 적이 있는데, 아, 가라오케도 옆에 있네요. 어, 주차장 공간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레스토랑을 차렸습니다. 이건 일반 식당이니까 영업을 하고 있겠죠. 아마 예전에 밤문화 오는 손님들이 헐리우드 나이트클럽에서 후임들과 함께 놀다가 끝나고 나서 여기서 한 잔 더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차렸던 식당인데 뭐 텅텅 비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냥 거리가 헐리우드 앞에 원래 밤 아홉 시가 다 돼가면 여기 강남포차부터 저기 찜찜집까지 쫙 열려야 돼요. 사람으로 바글바글 해야 되게, 해야 될 시간이에요. 그런데 조용합니다. 암흑이죠. 밤에 저희가 왔다 갔다 할 때 이 길을 항상 다니는 길인데 그때마다 이제 새벽 되면 술 취한 사람 때문에 위험하기도 하고, 뭐 찜찜집에 예전에는 저희 교민들도 가서 많이 먹던 식당인데 뭐 거의 중국인 식당이 됐을 정도로 많은 중국인들이 찾는 그런 식당으로 변질이 돼 있었죠. 밤문화를 위해서. 찜찜집도 뭐 거의 비었어요.
뭐 그냥 현지인들이 와서 어 그냥 뭐 저녁 겸해서 맥주 한잔 하는 그런 현지인들의 차만 몇 대 이렇게 보일 뿐이지, 뭐 그렇게 찜찜집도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건 압니다. 여기 헐리우드는 완전히 주차장이 뭐 노점으로 바뀌었어요. 완전히 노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분위기 완전 그냥 파타야 시내 한복판이 아니라 그냥 외곽에 있는 그 어떤 뭐 골목에 와 있는 기분이에요. 외곽에 있는 현지인 도시의 골목. 음악 자체도 뭐 <laughs> 태국 가요가 나오고요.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헐리우드 나이트클럽 바로 옆에죠. 슈퍼스타 노래방입니다. 포차, 실내 포차 겸 노래방. 뭐 여기는 아는 형님이 운영하시는 곳인데 그 형님은 지금 방콕에 아, 크게 한식 뷔페를 차리기 위해서 며칠 전에 올라가셨고요. 지금은 한국 이제 아주머님이 주방 겸해서 가게를 돌보고 있습니다. 뭐 이 어려운 시기에 무슨 뷔페를 차리러 가냐 하겠지만, 그 뷔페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아니라, 한국 사람도 물론 가겠지만 한식이니까 현지인 대상으로 한식 뷔페를 차리기 위해서 올라가셨어요. 슈퍼스타의 모습도 한적합니다. 거의 사람이 없어요. 원래 헐리우드가 아니더라도 이 앞길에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는 그런 길이에요, 이 길이. 근데 아예 사람이 없어요. 암흑입니다, 암흑. 슈퍼스타도 아예 사람이 없습니다. 뭐 아는 형님이 아홉 시에 가게 나올 거니까 이따 와라 했는데, 저는 아, 비치로드를 촬영하기 위해서 뭐 형님 뵙는 것도 좋지만 내일 뵈면 되니까 비치로드로, 비치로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비치로드는 이 시간에 차가 어마어마하게 막히는 그런 길이죠. 밤에 되면 또 바닷가 도로가 굉장히 막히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은 바로 터미널 이십일입니다. 어, 이 파타야 북부도로인데요. 뭐 여기는 메인 도로니까 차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바닷가 비치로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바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돌핀상이죠. 돌핀상. 너무 한적합니다. 이게 분위기가 너무 한적해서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이곳부터 차량을 운전해서 어, 촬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홀리데이인 파타야 호텔을 지나와서 어, 소이성, 소이성입니다. 어, 에이원 크루즈 호텔 바로 앞인데요. 여기서 중국인들도 이 골목골목에 있는 호텔에 굉장히 많이 머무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사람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시간대 되면 이쪽도 뭐 차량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 시간이에요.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이 분이거든요. 아홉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 거의 없습니다. 아예 그냥 어느 한적한 시골 바닷가 도시 같아요. 어, 가게문도 굉장히 많이 닫혀 있고요. 네온 사인도 당연히 보이질 않고, 그냥 이렇게 바닷가에는 조깅하는 사람 몇 분, 저녁에 이런 분들 정도만 보이고 있습니다. 와, 구 개월 만에 파타야 나오니까 이 정도로 심각한지는 몰랐어요. 과연 워킹 스트리트 안의 분위기는 어떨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정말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로얄 드래곤 백화점 앞입니다. 원래 이제 평, 예전에 파타야 같았으면 여기부터 이제 워킹 스트리트 끝까지 차가 굉장히 미-, 막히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없어요. 바닷가에 사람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한적한 그냥 바닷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뭐 예전에는 이 길거리 아가씨들이 여기 어두운 곳에 서 있기도 했는데 없습니다. 그냥 차가 막히는 것도 없어요. 그냥 뻥 뚫렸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이 파타야의 주 수입원인, 어, 관광과 밤문화 이런 것들이 거의 없겠는데요. 저 앞에 보이시죠? 워킹 스트리트 메인 간판이 보입니다. 보이시죠? 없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택시 여기 세워놓지도 못했어요. 없어요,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킹 스트리트를 걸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가게마다 다 렌트한다는 표시가 많습니다. 어, 사이성 사거리예요. 워킹 사거리. 그래도 외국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경찰차는 이렇게 근무를 합니다. 아시겠죠? 여기 초소예요. 경찰차는 이렇게 근무를 합니다. 아무래도 외국인이 없, 없는 건 아니니까 근무는 하겠죠. 와, 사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아시죠? 이 사거리에는 신호등이 없는 거. 아, 건너면 됩니다. 아, 사람이 없어요. 완전히 텅텅 비었습니다. 어, 심각하다. 심각해. 여기 초입에 케밥집 있죠? 케밥집. 케밥집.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오리지널 케밥. 직접 터키 사람이 하는 거. 자, 워킹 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음악 소리는 들려요? 그래도 음악 소리는 들리네. 삐끼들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여자가 없는 라이브 바, 라이브 바만 있어요.
아, 그리고 유흥업소 락다운이 일어나서 보시면 편의점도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차가 다녀요. 원래는 차가 못 다니잖아요. 근데 차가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워킹스트리트 자체를 이제는 아, 유흥거리로 했던 걸 락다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가씨도 이렇게 나와 있는 업소도 있어요. 있잖아요. 그죠? 그냥 차가 서 있어. 경찰들도 있고. 방금 지나가는데 태국 여자가 비디오 찍는다고 얘기를 하네. 태국 애들도 싫어해요. 가게 뭐 텅텅 비었지 뭐. 영업 안 해. 간간히 여는 가게도 있는데 거의 다 닫았어. 아까 초입에 가게들. 그리고 이렇게 앞에 관광객 같은데 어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가게를 영업하는 가게도 있어요. 근데 이 워킹 스트리트는 손님이 오는데 없지. 그래도 어, 이런 클럽들은 열었어요. 클럽. 이런 클럽들은 열었어요. 바나 그냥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데는 열었어요. 근데 아고고는 거의 문을 닫았죠. 없어요. 아고고는. 가게 문을 열은 데도 있는데 거의 없어. 다 닫았어. 관광객은 거의 태국 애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가는 센세이션도 문을 열었어요. 그쵸? 그리고 팔레스도 열었어요. 아틀란타, 탄트라 이런 데도 열었어요. 보시면 알지만 얼굴을 다 가려요, 애들이. 왜냐하면 본인들도 나오기 싫으니까 가려지지. 그리고 많이들 가시는 바카라. 바카라도 열었어요. 핑크업도 열었어요. 바카라 뒤로는 다 전멸. 다 전멸이에요. 다 전멸입니다. 차 뒤에 뭐 타투는 문신이고, 뭐 네온 간판들도 문신샵도 네온판이니까. 그리고 패키지가 가는 무에타이. 무에타이 여기 패키지리 와서 무에타이 하는 거 구경하고 찍잖아요. 닫았어요. 무에타이 하는 거 닫았습니다.
어, 옛날에 인솜니아, 지금도 인솜니아죠. 한글 간판 글씨 보이죠? 인솜니아는 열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새벽에 와서 이제 새벽에 오는 바기 때문에 아고고 아니니까 열을 수도 있어요. 그쵸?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리고 여기는 어, 형님들이 많이 계시는 바죠, 바. 레이디보이들이 많이 있던 바. 없어요. 사람이. 사람이 없습니다. 손님뿐만 아니라 사람이 거의 없어요. 몇 명, 한두 명 정도 이렇게 일하는 직원들 와 있어요. 그리고 다 없습니다. 아이바. 일 층은 아이바고 이 층 클럽이에요. 인솜니아. 아이바는 열었습니다. 아마 인솜니아도 열었겠죠. 클럽은 열었, 열은 것 같아요. 아이바. 여기는 제가 가끔 오는 라이브바. 여기 라이브바 노래 되게 잘하는데 가끔 와요. 가끔 맥주 한잔 먹을 때 라이브바. 여기는 열었습니다. 나머지는 seafood? Seafood 레스토랑, seafood 레스토랑 정도? 편의점도 열은 데가 있고 닫은 데가 있어요. 손님이 없으니까 편의점도 많을 필요가 없으니까 닫았겠죠. 뭐 전멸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Seafood 레스토랑 낭루올은 열었네요. 열었지만 이 맞은편에 있던 확장 가게는 닫았습니다. 와, 이 뒤는 아예 사람이 없네. 예전에는 선착장에서 중국 애들이 다 이 길을 통해서 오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 코로나 사태 이후 구 개월 만에 워킹스트리트 분위기를 한번 찍어봤어요. 지금 찍으면서도 느끼는 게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밖에 서있던 삐끼 아가씨 이런 분들은 얼굴을 다 가려요. 그만큼 이 밤문화에서 일하는 업소 여성뿐만 아니라 태국 애들도 다른 뭐 비제이나 유튜버에게 얼굴을 찍히는 걸 싫어하는 거죠. 여러분도 촬영하실 때 조심해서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시 차로 왔습니다. 아, 너무 덥네요. 어, 워킹 스트리트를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거리 자체가 네온이나 바닷바람을 막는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더운데 한 시간을 어, 왕복을 했더니 굉장히 덥습니다.
어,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워킹 스트리트는 이제는 그냥 암흑, 암흑의 거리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차한 사람들, 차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 어, 거의 유흥업소는 거의 문을 닫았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약간 이상한 부분은 이 워킹스트리트 안에 아직까지도 중국인들 그 방문하기 위해 오신, 오는 사람들을 봤어요. 아까 제 앞에 영상에 세 명이 걸어가는 사람들 중국 사람이었고요. 한 두 명 혼자 또는 나이, 나이가 지긋하신 중국 가족들까지도 구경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어, 중국인들은 뭐 특별비자 이런 뭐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오는, 오실 수 있는 방법도 있나 봐요. 그 뭐 한두 명씩 혼자나 혹은 둘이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뭐 여기에 살고 있는 중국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가족, 나이 지긋한 할머니, 할아버지와 가족을, 가족을 봤는데 그 가족은 그냥 옷, 옷 입은 것이 관광객 같았어요. 어, 돈이 많은 중국인들도, 중국인들은 관광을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아마 그분들은 관광을 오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밤문화 영상이 아니라, 어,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구 개월 뒤 워킹스트리트의 모습을, 워킹스트리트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촬영을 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